안녕하십니까, 쇼타임의 쇼 앵커입니다. 봄 기운이 완연한 4월 15일부터 5월 7일까지 서울대 관악수목원을 개방합니다. 그 현장에 나가 있는 쇼 기자에게 연결해 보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쇼 기자입니다. 저는 지금 서울대 관악수목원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수목원을 찾는 안양 시민 여러분 모두들 이곳으로 놀러와서 힐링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곳에선 하지 말아야 할 몇 가지 준수사항이 있는데요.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첫째, 관악수목원 내 주차장이 굉장히 협소하기 때문에 주차는 예술공원 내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, 음식물, 음료 반입을 금지합니다. 단, 생수는 가능하다고 하네요. 세 번째, 인화물질, 음료 반입, 음료가 아니고 인화물질 삼각대 반입이 금지됩니다. 카메라 삼각대로 인해서 여러 가지 식물들이 훼손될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네 번째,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반려동물과 산책이 금지됩니다. 많은 사람들이 반려동물과 함께 이곳에서 산책을 하고 싶겠지만 이 환경을 위해서라도 조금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다섯 번째는 유모차 휠체어가 입장이 불가능합니다. 유모차와 휠체어를 제외한 개인 이동장치가 반입이 금지됩니다. <laughs> 유모차랑 휠체어가 못 들어가면 말이 안 되죠. <laughs> 이처럼 다소 까다로운 준수사항일지 모르겠지만 연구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수목원이기 때문에 더 나은 환경과 깨끗한 수목원을 위해 우리 모두가 지켜야 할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걷기 좋은 곳, 힐링하기 좋은 곳, 서울대 관악수목원으로 모두 놀러 오셔서 힐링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